자, 그럼 우리가 이제 게스트분들 모셔보죠.
자, 오늘 나오실 분들은 어떤 분이죠?
아주 멋진 분들입니다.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네, 나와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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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야, 이거 너무 놀래가지고. 네.
자, 그래요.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김경민 리스트에 오른 분들입니다. 김경민 리스트에 오른. 예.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네.
우리 이제 각자 뭐 인사 좀 이쪽부터 좀.
예, 아, 안녕하십니까. 동국미남 배우 김민교입니다. 동국미남 배우 김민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친구가 눈이 동그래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 다 잘해.
아, 네.
골프 아주 수준급입니다. 예.
저는 그냥 미녀 <laughs> 장다은입니다.
옛날에는 뭐 송혜교 이랬는데 이제는 그거 버리자고. 그냥도 이쁘잖아.
네, 네, 그냥 미녀.
그래요. 예. 자, 우리 이제 김태원 씨는 뭐 사실 이제 건강을 많이 회복하셔서 이제 운동도 뭐 좀 하세요.
네. 그렇지.
그래서 오늘 마침 잘 나오셨어.
네.
예, 카메라 보고. 예.
인사 한마디.
네.
네, 부활해서 기타 치는 김태원입니다.
그래요. 예. 자, 그리고 익숙한 얼굴이네요. 우리 저 김경민이 제일 좋아하는 여배우 중에 하나인데.
청순 배우 대명사.
네, 안녕하세요. 또 나왔습니다. 배우 최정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사실 이제 나올 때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 섭외 경로를 제가 잘 알아요.
네네.
민규한테 물어봤을 때 분명히 연이 없거든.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쓰거든요. 아, 저기 이랑이가 제 번호를 넘겼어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나왔죠?
저는 현영 언니가 지난번에 녹화하시고 이렇게 현영 언니가 저를 이렇게 던지고 가셨어요.
아, 현영이가.
네.
아, 그리고
가은 씨, 그러면 저처럼 되는 거예요. 저 제가 계속 전화번호를 넘겼어요. 근데 다 이게 무산이 되면서 결국 제가 나왔어요.
어. 어. 아, 넘겼는데.
저한테도 전화가 왔어요.
아, 그러니까 나는 원래 워낙 친하고 여배우 아냐고?
이 친구가. 혹시 여배우 아는 사람이 있냐고. 어.
이 형한테 나오는 게 미안해서?
어, 사실은 그래서 형님 여, 여배우 아니야 그러니까 여배우 모른다.
야, 뭐야.
그럼 형님 김완선이랑 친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친한데 그런 걸 얘기할 입장은 아니지.
야, 이 형 있잖아.
그래서
웃기는 게 뭔지 알아요? 내가 그래서 이제 캐스팅이 안 된다 그래서 이광기하고 조영구 얘기했더니 또 뭐랜지 알아? 그 사람들은 급이 안 된다는 거야.
거기까지 가면 끝나요.
그래서 내가 야, 아 진짜 그래. 또 급은 무지하게 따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 김경민 씨의 선택을 받은 분들이니까 오늘 좀 재밌게 하세요.
야! 아니, 나 광기하고 영구한테 정말 친한데.
형, 형 얘기하는 거 신경도 안 써, 그 사람들. 무슨 얘기야. 우리 저 김태원 씨는 몸이 뭐 안 좋다 이런 이슈도 있지만 은근 파워히터야. 그래서 거리가 그래도 꽤 나갔어, 옛날에 골프 칠 때.
어. 어.
정윤 씨는 지난번에 쳐봤고.
네.
쳐봤는데 어땠어요?
어, 너무 재밌었어요.
어.
이거 저, 그래서 다시 나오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나온 것도
어.
어.
있어요.
음.
예.
우리 민규 씨는 워낙 저기예요. 고수예요. 예전에, 어, 옛날에 그 저기 스타 골프 빅리그에서 쟁쟁한 사람들 제끼고 우승했었어요.
골프를 잘 친다며.
아까도 연습하시는데 잘 치시더라고요.
어. 완전 싱글이야.
그냥 골프는 자신 있는데 이건 처음 잡아보거든요.
어. 아이, 뭐.
근데 아까 연습하실 때 진짜 잘하시던데요?
아까 보니까 감각이 좋던데.
그러니까.
저기 랭킹 몇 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열 손가락 안에는 들어갈 자신 있어.
연예인 중에.
어, 가은 씨는 운동신경이 좀 있잖아요.
가은이는 어떻게?
저는 운동 신경은 있는데 골프는 이제 아기 낳기 전에
음.
어.
음.
구십육 개를 딱 찍고 어 이제 됐다 하고 열심히 치려는데 딱 임신이 돼서 그때 이후로 못 쳤어요.
음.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 그, 그 승패가 어떻게 되죠?
승패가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어, 아무도 모르죠. 해봐야 알죠.
어, 오늘은 홀마다 뭐가 걸려있죠? 이긴 팀한테 어떤 뭐 어드밴티지가 있죠? 이걸 얘기해야지. 승패는 뭐 지금 뭐 우리가 짰어? 짰냐고 얘기해. 얘기해. 어.
자,
승패에 따라서 그동안과 똑같이 우리가 내일 뭘 먹고 어디서 놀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라운드마다 경기 결과에 따라서 베네핏도 주어집니다.
그래요.
기대가 되시죠? 일단 이기고 보는 겁니다.
팀은 어떻게?
팀을
지금 한번 정해볼까요?
자, 팀을 나눠야죠. 사실 네.
김경민 씨한테 좀 먼저 어, 우리 저 팀원을 뽑을 수 있는 좀 권한을 드릴게.
네.
아, 저 먼저 주시면 안 돼요?
왜요?
두 번 왔으니까 제가 좀 선택할 수 없나요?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얘기하세요.
어.
얘기해.
지난번에 선배님 했으니까 김구라 선배님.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제발 좀요.
어, 고마워, 고마워.
예, 이거 이겨보고 싶어요.
남자 두 분 중에 결정을 하면 되네, 김경민 씨가.
네. 어, 처음 만났기 때문에 우리 민규를 선택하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기
승리를 선택하시는군요.
네, 그래.
어. 민규 데려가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김태원 씨와 함께 팀을 이뤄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말이죠. 저희가 그럼 어, 우리 첫 번째부터 한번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네, 일단은 저희가 안동은 어떤 곳인지를 먼저 좀 봐야 되는데 이천오백 명의 동호인 분들이 열심히 실제로 치고 있는 구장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여기는 치다 보니 앞에 보다시피 매트도 깔려 있고 홀컵 주변도 보면 전부 다 인조잔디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많이 밟아서 흙이 많이 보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또 공이 오늘은 많이 구를 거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아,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첫 번째로 칠 홀은 C코스 일 번 홀이고요. 오십삼 미터짜리 파쓰리입니다.
오십삼에서 파쓰리면 파쓰리 좀 꽤 기네요.
아, 그렇죠. 사십에서 육십 미터까지가 파쓰리인데 오십삼이면은 짧은 편은 아니고요.
네네네.
아, 그런데 보다시피 조금 짧게 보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안 되는
긴장하셔야 되는 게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A, B, C, D 코스가 있는데 D가 초급, 그리고 A랑 B가 음.
네네.
중급, 중급, 근데 C 코스가 완전 상급자 코스예요.
아, 상급이야.
네.
근데 저희가 지금 C 코스예요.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진짜 오비 말뚝이 어 오비 말뚝이 많고 지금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홀 바로만 지나면 오비 말뚝이어서 잘 올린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우리가 심조절 못하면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러니까.
자, 오늘 말이죠. 이제 김민교 골프계에서는 자타가 공인하는 이제 고수인데 파골프는 어떨지. 근데 뭐 워낙 감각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예.
감각 있어 지금 먼저 버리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 제일 승률이 좋으신 분을 먼저 치게 하다니 지금 이 잔디 상태도 모르는데. <laughs> 어우, 샷! 좋습니다.
감각이 있어, 투.
좋아요. 어우, 샷! 좋습니다.
야, 감각이 있어, 투.
좋아요, 좋아요.
그냥 돌리잖아.
아, 안 돼, 안 돼.
나간다! 나간다!
아니, 안 나갔다.
어, 가봐야 돼, 가봐야 돼, 가봐야 돼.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Half and half.
네,
자, half and half. 야, 믿었던 김민교 가네.
네.
자, 정가은, 정가은.
이렇게 썩 안 썩고?
어.
알겠다.
어, 좋아, 좋아.
지금 목 뒤에 있는 게 핫팩이에요.
어, 어드레스 프로야.
오, 눈빛,
눈빛, 눈빛. 범상치 않아.
옛날에 같이 프로그램 할 때.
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오, 잘 쳤다.
모른다니까. 몰라, 몰라. 야.
너무 좋은데?
아니, 민교는 가고 <laughs> 가은이가 사네.
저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
그 어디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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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그라운드 있잖아.
아니 아니 그 날로 거예요?
아, 달라고 올게.
하나?
어. 아, 정말 힘들다. 아니, 무슨 회장 모시냐고. 같은 연예인끼리 왜 이러냐고. 아.
나이가 많잖아. 좀
약간 이게 호콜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네?
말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약간 네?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어, 왼쪽 봐.
말하지 말래잖아, 너.
여기서 조용히 해야 돼요.
연습 스윙 안 해?
그 에너지가 없어 한 번밖에 못 쳐.
어, 알았어.
<laughs> 에너지가 없어서. 에너지가 없어서.
거리가 안 나네.
야, 잘 가네.
방향도 좋다.
에너지 없는 괜찮은데?
역시. 기운 없는 사람들이 죽진 않아. 기운 없는 사람들이 죽진 않아요.
그러니까.
야.
따박공이라고.
어.
죽, 죽기가 쉽지 않지.
네, 괜찮으세요?
저희가 여기 팔십 대 어르신하고 조인 한번 시켜드려야 되겠어. 딱 맞을 것 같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다음은 정윤 선배님.
자, 지난번에 쳐봤기 때문에.
최정윤 잘 치지.
어, 잘 쳐요. 아, 어드레스 좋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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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온이야! 완온이야! 어, 뭐야?
좋네.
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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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비나.
아우, 야.
오비?
와,
아, 맞죠?
야, 너무 잘 쳤어.
와, 진짜 잘 쳤는데,
야, 오늘 기대되네. 야.
가봐야겠는데, 근데.
아니, 어떻게 민규하고 정윤이가 가고 가은이하고 태원이 살았네. 야, 우리가 기대 안 했던 카드가 이게 골프의 묘미예요. 자, 우리 최정윤 아까 티샷이 좋았거든요.
자, 최정현.
그렇게 치면 돼요.
자.
와.
어, 좋네, 좋아, 좋아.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 내려가, 내려. 아이고, 좋아, 좋아. 아, 이 뒤에서 보는 거 봐.
여기가 또 언덕이 있거든요.
김타이거.
언덕이.
언덕이 있어서.
아, 근데 이게 봐봐. 이게 상체 회전이 장난 아니잖아.
쑥 굴러요.
그리고 민규가 이게 좋네.
넣어버려.
어, 쳐요.
넣어버리세요, 선배님.
야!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여기 어려워.
아하. 아까 오비의 영향 때문에 약간 약하게 쳤어요. 예.
예, 재밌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 아니, 무서워.
아니, 아니야. 넘어가면은
넘어가면.
적응 좀 할게요, 적응 좀.
이기면 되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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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터.
차라리 태훈이 형은 마블 양이 얻고 갈까? <laughs> 마블 양이 얻고 가.
제가요?
뭐가 마블이야?
왜 마블이에요? 나 왜 마블이야?
형, 일단 한번 보고 와. 한번 보고 와.
뭘 보고 와.
한번 이렇게 보고.
다 보이는데.
형, 여기가 높아.
어차피 잘 안 보여. 야,
일로 가. 일로 가. 알았지? 여기가 높아. 넘어가면 안 돼. 형, 요 정도까지만 보낸다 생각해. 알았지?
네가 우리 편이야?
어.
네, 같은 팀.
생각해. 알았지?
네가 우리 편이야?
어.
네, 같은 팀. 같은 팀입니다, 선배님.
자, 자, 자. 안 돼. 여기 퍼터 잘해.
형님, 한글은 기억나시죠?
아니, 잘 기억 안 나.
자. 오, 오,
아.
어,
오, 오.
아.
어, 좋아, 좋아.
적당해요.
좋아, 좋아.
적당해요.
야, 형, 형은 죽진 않겠다.
아니야, 할 수 마킹해요?
죽을 힘이 없어.
마킹해? 마킹해?
야, 근데 내가 보니까 똑딱이가 좋다.
선배님 넣으실 생각으로 지금.
Nice, nice, nice!
쎄, 쎄, 쎄.
어,
넘어가자.
오비야, 오비야, 오비야. 아니, 무슨 얘기야.
오비예요.
저기 봐봐, 오비지.
나갔네.
누가 봐도 오비인데 뭘 그래. 이겼네, 이건.
그럼 어떡해.
자, 우리 여기서 더블만 해도 이깁니다. 더블만 해도.
약간 선생님 화이팅!
자. 그래요.
정윤이가 힘이 좋다고. 뒤 조심하셔.
오, 너무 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어, 어,
어.
어디 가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민규야!
괜찮아.
괜찮아.
저거는 어떻게.
선배님 화이팅!
걸음이 진짜 느리시긴 하다.
형님, 죄송한데 여기서 여기 걷는 게 삼 분 걸렸어요.
형, 남들이 보면 저 마스터스 있잖아. 마지막 winning putt인 줄 알겠어. 야, 너무 천천히 가네. 자, 김
자.
그냥 알아서 잘하실 것 같은데.
아, 잘해.
나이스! 나이스!
자, 저희가 더블로 이겼어, 이겼어. 아, 역시.
적응할게요, 빨리 적응할게요.
야, 역시.
오, 뭐야.
역시 우리가 이긴다니까.
괜찮아, 괜찮아.